BTC 하락에 이제 베팅하는 ETF가 나온다. 근데 숏 승인이 났다는 게 이게 좋은 건가? 현물하시는 분들에게는 이게 정말 악재일 수도 있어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쫑쓰형입니다. 코인 뉴스 시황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요, 비트코인의 시황, 그리고 두 번째는 비트코인의 선물 ETF, 세 번째는 이번 주 주목해야 할 경제 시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비트코인이 구글 검색량이 요번에 13개월 만에 최고치 기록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빛을 발할 수 있는 좀 시기가 올 수도 있다. 제가 이거 보면서 느낀 게 뭔지 알아요? 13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했다는 건요, 이제 슬슬 새로운 개미들이 진입을 할 수 있다. 미국에서 선물 ETF를 승인을 한다고 하니까, 물론 처음에는 더 숏으로 떨어질 수 있겠지만 지켜보긴 해야겠죠. 오늘부터가 좀 재밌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 그리고 이제 가격이 200주 만에 이동평균선 하단 위치 역사적 네 번째란 거죠. 그래도 이제 하단 위치에 있다고 말을 했다는 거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현재 상황이 그려져 있다는 겁니다. 지금 근데 전체적으로 보시면 요번에 ending diagonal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 바닥 다진 거를 보시면 진짜 정확하게 요번에는 좀 바닥을 예쁘게 다져져 있어요. 요번 밑에 하단 부분을 조금 더 확실하게 좀 체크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러시아 재무부에서 소규모 개인 사업자들의 국제거래를 위한 결제 수단으로 암호화폐를 사용하는 것을 고려되고 있지만 원유 수출 부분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재무부는 암호화폐를 결제 수단이 아닌 자산으로 활용할 계획이고, 그래서 물물교환 형태로 거래를 진행할 예정이다. 구매자가 공식적으로 비트코인을 상품이나 서비스와 거래할 때 이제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출 물량이 많아 원유에는 적절하지 않다. 저는 이게 맞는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뭐 모든 것의 결제를 뭐 암호화폐로 결제를 한다는 건 솔직히 터무니없는 얘기고, 실행력을 확실하게 하겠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잘 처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캐나다의 억만장자 유명 기업가 케빈 오리어리가 레버리지의 과다한 대규모 암호화폐 기업들의 붕괴가 초기 산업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복잡한 포지션을 가진 주요 crypto 회사가 연루된 파산은 모든 금융시장에 좋을 수 있다. 그렇죠? 이건 맞는 말입니다. crypto 시장에서 테라와 자매코인 루나의 붕괴, 그리고 셀시우스와 바벨 파이낸스 예금 인출 중단 사태, 3에로 캐피털의 유동성 문제 등 패닉에 이제 빠졌죠. 이제 암호화폐는 산업에서 누군가는 제로까지 떨어져야 할 필요가 있다. 기관 투자자들이 시장 유입을 위해서 주식, 채권과 동일한 수준으로 암호화폐를 접근할 수 있어야 한다. 즉 암호화폐에 대한 추가 규제가 필요하다. 스테이블코인 규제는 시작점이 될 수 있다. 저는 이거를 사실 다르게 생각하는 게, 금리 인상이 아니라 이런 식의 악재들은 조금 끝물이잖아요. 루나 같은 경우는 얘기가 끝났고 사실, 그죠? 바닥도 어느 정도 다졌고, 이제는 차트 자체도 바닥을 다진 상태에서는 충분히 올릴 수 있는 상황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도 들고, 오히려 이렇게 계속 공포감을 조성할 때 빵 쳐도 이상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숏 보는 사람들도 많이 물리는 거거든 사실. 자, 그래서 비트파이낸스 그리고 테더 인력 감축 계획이 없다. 추가 채용을 할 것이다.
그래서 비트파이낸스와 USD 발행에서 테더가 인력 감축 계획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현재 거래소 수익성이 유지되고 있고 필요에 따라 인재를 계속 고용할 예정, 비즈니스 지원할 추가 인재 채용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테더 입장에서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느끼시겠지만 생각보다 가격 방어를 정말 잘하더라고요. 근데 USDD가 좀 문제였잖아요. 그죠? 트론 관련 쪽이 좀 문제였지만 테더는 생각보다 너무 그래도 탄탄한 회사인 건 맞다라는 걸 좀 느낀 게 확실히 유지를 나름대로 잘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가격과 무관하게 변하지 않는 비트코인의 특징, 기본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이제 피터 맥코맥이 가격 모델이나 각종 논리와 무관한 비트코인의 변하지 않는 특성을 트윗으로 열거했다는 겁니다. 자, 비트코인은 2100만 개가 발행된다. 그리고 자유롭다. 채굴하기 위해서는 높은 돈이 든다. 탈중앙화, 그리고 본인이 보관해야 된다. 절대 불멸이란 거. 그리고 빠른 글로벌 P2P다. 전 세계적으로 유동성을 확보하고 있다. 그러면 이 같은 트윗에 대한 한 사용자는 가격과 관계없이 기본으로 돌아가자. 이건 아니죠. 기본으로 돌아가는 건 아니고요. 기본이 아니라 조금 더 가치를 올려야죠. 그게 맞지. 각 나라마다 뭐 화폐가 다르지만 이 비트코인을 통해서 모든 전 세계가 화폐가 통화가 된다. 얼마나 좋습니까? 자, BTC 하락에 이제 베팅하는 ETF가 나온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ETF 숏이 이제 나온다고 하겠죠. BTC 이제 숏이 베팅이 가능하게 나온다라고 하는데요. 이제 미국 최초로 BTC 하락에 연계된 숏 공매도가 프로쉐어스 숏 BTC 전략의 ETF를 21일에 출시할 예정이죠. 투자자가 BTC 가격 하락으로 이득을 얻거나 관련한 위험성을 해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고, BTC ETF의 출시는 20년 12월 이후로 BTC 가격이 2만 달러 아래 떨어지며 이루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근데 숏 승인이 났다는 게 이게 좋은 건가? 조금 의문이 드는데 더 고난이도가 되겠죠? 근데 물론 차트에 반비례하겠지만 좀 무섭습니다 사실. 자, 그리고 비트코인이 현물보다 선물 숏 ETF가 먼저 승인이 됐다. 그래서 투자자 보호에 어긋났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반에크 디지털 자산 전략 총괄인 가버 거백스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롱 현물 비트코인 상장지수 펀드 ETF를 상장하기 전 파생상품 기반의 비트코인 숏 ETF를 승인한 것은 투자자 보호법 보호에 어긋이 난다. 왜냐? 롱 현물 입장에서는 솔직히 숏이 승인이 났으면 안 돼요. 왜냐? 현물 입장에서는 떨어지면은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더 없어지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 현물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게 정말 악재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규제는 공정하고 논리적이고 투자자 보호에 방점이 찍혀야 한다고 지적을 했다는 겁니다. 극단적인 레버리지 및 투지가 발생하지 않았을 것인데 이렇게 했다는 것에 대해서 좀 너무 안타깝다, 뭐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선물하는 선물 롱잡이들만 보호를 하지 말고 실질적으로 현물에 들어가 있는 현물하는 사람들을 살려야 되는 게 먼저 맞지 않냐, 그게 먼저 우선이 돼야 되는 게 맞지 않냐, 거기에 대한 비판을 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 내용입니다. 파월이 이제 의회 증언에서 또 출렁일 수가 있다. 이제 이번 주에 총재들의 입단 발언 예정이 있고요. 제롬 파월 의장의 반기후의 증언이 또 한번 출렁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주가가 이미 상당 수준 조정을 받았지만 여전히 주가 하락 가능성은 열어둬야 됩니다. 왜냐면 나스닥은 바닥이 어느 정도 열려 있어요. 파월 의장 오늘 20일과 23일에 상하원에서 반기 통화정책 증언에 나설 예정입니다. 청문회에서 파월 의장은 지난주 기자회견에서 했던 발언을 반복할 가능성이 다분하고요. 75bp 금리 인상을 열어두면서 물가를 통제하겠다는 의지를 강조할 것으로 보인다. 전문가들의 파월의 이제 발언 중에서 하나가 경제 지표가 이미 둔화하고 있음에도 파월은 여전히 소비가 강하고 노동시장은 타이트하다는 점에 방점을 찍었다는 겁니다. 파월이 이 같은 우려를 덜어내고 시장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지 주목이 되고요. 이번 주에는 리처먼드 연은 총재, 클리블랜드 연은 통제, 시카고 통제, 금리 인상 속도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을지 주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금요일 발표에 이제 미시간대 소비자 태도 지수 확정치가 이전 예비치에 수정될지도 여부가 나오고요. 파월 의장이 이번 금리 인상의 이유 중 하나로 미시간대 소비자 조사에서 나온 기대 인플레이션을 꼽았기 때문이죠. 미시간대 소비자 태도 지수 확정치가 원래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파월이 이 부분을 인플레이션으로 꼽았다는 겁니다. 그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뭐 따지고 보면 너무 이게 광범위해요. 인플레로 뭐 짚고 가려면은 너무 짚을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이미 너무 상당 부분이 잘못된 게 많기 때문에. 자, 시황 들어주시느라 고생하셨고 시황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